안녕하세요. 신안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우종석입니다. 오늘은 안성의 개발 이슈 굵직굵직한 세 가지. 첫 번째가 포천 세종간 제이 경부고속도로 안성의 아이씨가 네 곳 개설된다는 것, 공사하고 있다는 것, 내년 상반기 중반 넘어서 늦어도 내년 하반기에는 개통이 된다는 것 하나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안성의 산업단지 다섯 곳, 안성시에서 이십 퍼센트 출자한 민간 합동개발로 다섯 곳 백삼십육만 평이 발표를 해서 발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행정적인 절차에 돌입을 했고, 심지어 분양까지 끝난, 분양까지 하고 있다는 것. 안성 테크노밸리는 작년 오월 달에 분양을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안성의 강, 제일 큰 호수 개발이 금강호수인데, 금강호수 개발 사업 이 부분이 세 가지인데, 오늘은 안성 금강호수 개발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벌써부터 삼 년 전부터 발표를 해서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 이 부분을 들여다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 안성의 호수 오 대 호수 사업이 작년에 발표를 하기를 원곡면의 칠곡호수, 그 다음에 고삼면의 고삼호수, 그 다음에 죽산면의 용설호수, 그 다음에 금강면의 금강호수, 서운면의 청룡호수, 이 다섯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안성의 금강호수가 제일 큽니다. 안성의 큰 호수가 금강호수와 고삼호수인데, 금강호수는 안성맞춤 아이씨와 보개산단과도 불과 삼, 사 킬로미터, 즉 도시계획법상 도시지역하고 경계를 이루는 지역으로서 상당히 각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금강호수 개발은 상당히 좋은 메리트가, 토지 투자의 메리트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현재 금강호수의 전경입니다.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인데 이쪽 방향이 이제 옥정리 방향이고요. 이렇게 넘어가면은 진천으로 넘어갑니다. 이쪽 부분은 사흥리 쪽이고요. 골프장 가는 쪽이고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그, 그러면은 금강호수가 개발되는데 도대체 어디까지 왔나, 이 부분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강호수도 모든 개발은 용역을 실시하고 타당성 검토하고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본격적으로 공사하려면 실시계획이 이제 설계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먼저 하시는 것은 일단은 경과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 삼 년 전에 추진위를 발족을 했죠. 그때 그해 말에 사백구십억 계획을 수립해서 개발을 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용역을 착수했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현곡리 일대의 도시계획 시설 사업으로 결정을 했어요. 이미 수석정 주변의 행정적인 절차, 도시계획 시설 사업, 이 공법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이 부분이 행정적으로 결정이 났어요. 그래서 향후에 오월 달에 보상, 이달부터 보상이 들어가고, 그다음 시월 달에 칠십억을 들여서 착공을 하겠다. 그 전에 이십오억이었는데 칠십억으로 수석정 주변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기간이 그전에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에 했는데 일 년 늦어졌어요. 일 년 늦어져서 이십사 년까지 칠십억을 들여서 시월 달에 착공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내년부터는 앞으로 한 육, 칠 년간은 이제 생태정원, 둘레길, 뮤지엄, 전원마을, 전원마을이 굉장히 크죠. 이 부분이 진행을 하겠다. 그래서 발표와 더불어서 어, 완성되는 것은, 완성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한 십 년 되는 것 같습니다. 향후, 향후 올 시월부터 착공을 하더라도 한 칠 년이 되고, 발표일로부터 한 십 년 정도 되면은 완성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안성시에서 작년 칠월 달에 도시계획시설 사업으로 주차장 수석정 주변에 천구백 평 주차장 사업으로 하겠다고, 어, 절차상 도시계획 결정을 했습니다. 결정 하나 행정행위입니다. 자, 금광호수는 아시다시피 농업 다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여기에서 집 밖에 못 짓죠. 집이, 집이나 뭐 일종 건생도 지을 수는 있는데, 농수산물 판매 시설이나 일종 건생도 지을 수 있는데 이종 건생 음식점이나 카페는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카페나 하고 있는 데는 뭔데요? 그거는 이천 년 이전에는 다 허가를 내줬습니다. 심지어 금광호수 주변에 모텔이 다섯 개나 있습니다. 이것도 이천 년 이전에, 그때는 농지법이 정리되기 전에, 농지 정리가 되기 전에 에, 그것은 해줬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일체 이종 건생은 허가를 안 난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금광호수 개발 사업은 뭐 이미 알고 계시지만 출렁다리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두 개 하고, 내려오는 짚라인, 짚라인 하나 하고, 올라가는 모노레일 하나 하고, 산책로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중요한 둘레길을 칠천칠백 미터, 칠천칠백 미터 수변 데크로드라 그러죠. 이거를 만들겠다, 이제 그런 얘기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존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겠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이제 예산이 당초 예산보다는 한 십이억 정도 줄어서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백구십억인데 지금 사백칠십팔억. 그래서 지금 현재 조금 전에 설명했던 대로 기존에 수석정 주변에서 박두진 십이까지는 이미 데크로드가 설치돼서 이렇게 산책이 되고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을 추가로 데크로드는 연결을 하겠다, 그런 얘기죠. 어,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하고자 하는 데는 수석정 주변에 이 부분에 진입로하고 정비하고 주차장 사업을 하겠다. 그리고 어딘지 모르지만은 대략 이쪽이 점쳐지는데 이 부분에 전원마을도 조성될 것이다. 확정은 아니지만은 전원마을은. 그래서 기, 기존의 수석정 주변에서 박두진 십이 가는 거 이미 데크로드 깔려서 그, 그동안에도 왕래가 산책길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금강호수 자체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금강호수를 관광산업으로 단지로 개발하기 위해서는 교통이 편해야 되겠죠. 그래서 교통을 가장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얘기였습니다. 기존에 금강호수가 여기 뭐 이제 출렁다리를 놓고 짚라인을 놓고 이쪽에도 출렁다리를 건설하고 그 다음에 데크로드를 깔고요. 데크로드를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더라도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했던 이쪽 주변이 예상이 되는데 이 부분에 전원주택마을이 조성되더라도 교통이 불편하면 안 되죠. 즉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그 전에 교통이 진천서 넘어오거나 이쪽에 넘어오시는 분이나 안성중앙에 오신 분은 전부 다 이렇게만 왔어요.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오로지 이 길로 돌아갔다가 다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도로가 미장 삼문간에 이 점 구 킬로미터까지 공사 들어갔습니다. 보상을 하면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보상은 아직 덜 됐지만은, 그래서 어, 일죽이나 장호원이나 저 위쪽 이천서 내려오신 분은 바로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쪽이 진천이 있거든요. 진천서 넘어오신 분들도 이렇게 바로 넘어온다는 거죠. 기존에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바로 넘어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호수 벨트화 사업이라고 합니다. 순환사업. 이렇게 이 차선, 이렇게 이 차선, 이렇게 이 차선. 거기에다가 미장 삼문 간의 도로, 그 다음에 동막옥정 간의 도로. 골프장 갈 때는 바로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래서 순환이 잘 돼야만 관광객들이 많이 오죠. 기존에, 기존에는 이렇게 갔다 오로지 이렇게만 나왔는데 이 부분을 순환으로 한다. 그래서 순환사업, 벨트화 사업입니다. 이 부분이 지금 착공을 했다는 겁니다. 도로도, 도로도 착공을 했고, 이거 현장 사무실 이미 그 가보시면 압니다. 도로도 착수를 했고, 금강호수도 올 시월 달에 수석정 주변에 주차장 사업으로 시작을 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금강호수 개발 사업은 명실상부하게 올해부터 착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금강호수뿐만 아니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작년 말에 안성의 오 대 관광사업하고 맞물려서 그 중에 하나가 금강호수입니다. 그렇게 실제 사업을 한다는 사실관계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오 대 호수 중에서 고삼 금강 칠곡을 먼저 시작을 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올해 보상은 빠르면 오월 늦으면 칠월부터 보상을 들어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금강호수 사업이 본격적으로 실시된다. 그러면 금강호수 사업이 본격적으로 실시되면 뭐, 뭐가 좋나요? 호숫가 주변에 땅이 있더라도 사, 사, 제대로 어, 비싸기만 비싸고 집밖에 못 짓는데요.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안성맞춤 아이씨하고 보개 산단에 여기가 들어오면은 이 주변에 불과 여기서부터 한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초입까지 금광호수라는 하나의 힐링 단지가 있음으로 해서 기존의 도시 지역에, 기존의 도시, 도시계획법상 도시 지역에 어디인가 이런 데가 있다면은 여기 이런 분들이 여기에 힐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물론 어, 호숫가 바로 주변 빼놓고는 이런 데나 이런 데나 이런 데는 전부 다 투자 가치가 있죠. 이런 데 땅이 많이 매매가 됐죠. 호숫가 바로 주변 호수 view, view 보이는 거는 사기도 어려울 뿐더러 주택밖에 못 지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투자하는데 유의하셔서 본격적으로 안성의 큰 삼 대 개발 이슈 중에 하나인 금광호수 개발 사업도 올해부터 착수에 들어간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으로 투자에 참고하시면서 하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